좋아, 좋아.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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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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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아서, 어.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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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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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래 끄고 엣지 누나 꽃자리 더, 더 신나게 칠 수 있나?
감사합니다.
꽃자리 팀!
예, 될 수 있습니다.
사만 원!
예!
엣지요, 엣지요, 엣지,
야, 텐션 올려! 더 신나게 쳐, 더 신나게! 엣지 누나 사만 원 감사합니다. 아서 누나 감사합니다.
엣지요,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감사합니다. 엣지요.
마이크랑 껐어?
더 신나게 추래, 더.
어, 어, 껐지, 껐지.
뭐?
신나는 거 가자.
자, 꽃살팀 없으면 호방팀으로 오신다고. 오케이!
가자.
가자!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신나게!
엣지, 엣지, 엣지요,
좋다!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자, 호방팀 사만 원, 태기 누나가 만원, 만원, 만원.
와, 가자!
신나게! 가자!
가자! 탱이요!
엣지!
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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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 탱이 탱이요!
좋아!
탱이요! 탱이요! 탱이요!
택시형자 텐션 올려!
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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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요!
감사합니다, 탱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헤르미야, 탱이요.
헤르미야! 가자! 탱이 옆에!
탱이 옆에.
와.
어, 호박님 너무 안 신나요?
안 신나요. 예!
엣지는 안 신나요? 어.
그쵸? 어, 브금 선정 쓰레기죠?
<laughs> 근데 초코 누나가 신박하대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아서 도영 끝자가 뭐죠? 아, 서훈아.
끝자리, 끝자리.
아, 서훈아 감사합니다. 저 노래 한 번만 틀어주세요.
어, 노래 노래.
네, 제
아, 서훈아 감사합니다.
아사! 아사!
사만 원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진진경 하자니까.
감사합니다.
어, 진진경 하자 했잖아.
아서 어! 아서 어! 아서 어!
안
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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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서 어! 아서 어! 아서 어! 감사합니다. 아서 누나 감사합니다. 첼리 누나가 사만 원.
와, 가자!
진진경 틀어.
사만 원, 사만 원.
가자!
첼리 누나 맞죠, 단체?
가자! 가자, 진진경 가래요, 진진경.
야, 진진경.
자, 첼리나 누나 앞에! 첼리나 누나 앞에! 첼리나 누나 앞에! 가자!
가자!
자, 텐션 올려! 가자!
가자!
야, 신나게 타!
가자!
신나게 추라고! 첼리나!
셀리나!
첼리나!
셀리나!
첼리나!
셀리나!
셀리나! 첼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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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첼리나! 첼리나!
셀리나!
첼리나! 첼리나!
셀리나!
첼리나! 더 해!
셀리나! 셀리나!
더 세게! 뛰어! 뛰어!
셀리나!
첼리나!
셀리나!
첼리나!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셀리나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엣지 누나가 사만 원 들어왔는데 호방팀 만원 만원 같아요. 호방팀 단체 사만 원.
가자!
엣지 누나 사만 원.
가자! 센 걸로 하자!
아니, 센 거 뭐.
가! 아무거나 가!
크레파스.
크레파스 하는 거 하자!
엣지 누나가 만원 만원 만원. 네, 사만 원. 호방팀.
여러분들 코차팀 또 있습니다.
뿌이뿌이. 가자! 신나게 신나게! 더 신나게!
가자! 엣지 누나가 사왔어요!
엣지 누나가
사가지고 오셨어요! 빠빠!
엣지야!
엣지야! 엣지야! 엣지야!
좋다!
엣지야! 엣지야!
사가지고
오셨어요! 빠빠!
엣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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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지야! 엣지야! 엣지 누나가 사가지고 오셨어요! 빠빠!
야!
야, 감사합니다.
야, 호방팀 뭐 가자!
가자!
저희도 이런 거 없나요?
너무 부족해요. 저희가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형들 누나들. 꽃찬팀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습니다, 형들 누나들.
아, 그리고 이 와중에 아진이 놀래라님께서 호방이네 팀 리액션 너무 졸립다고.
아, 맞아요.
졸립다고.
별로라고.
네, 그러니까요.
아, 저는 놀래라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을까요?
너무 별로라고.
아, 근데 저분 너무 네거티브가 심하다. 어?
어,
응원을 하란 말이야, 응원을!
공격하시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지훈이 형 붙어줘요.
놀래라님. 놀래라님 서운하시게.
어, 또리 누나가 지훈이 형 부르시네요.
아, 네 누나!
태기 누나가 사만 원, 꽃잔치 만 원.
탱이야, 탱이, 탱이, 탱이야!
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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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요.
디 제이 Arthur.
가자.
이거 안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탱이요. 탱이요.
어, 어,
탱이요.
이렇게
탱이요.
탱이요!
탱이요. 가자.
탱이요!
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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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나게.
탱이요! 뭐야 뭐야! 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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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이 탱이 탱이요!
자, 여기서 특검 형님이 꽃찬이 십만 원.
예! 두꺼비 형님 오셨습니까?
특검 형님이 꽃찬이 십만 원
두꺼비 형님 오셨습니까?
가자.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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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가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자, 여기서 엣지 누나가 팔만 원, 꽃찬이 팀 같은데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팀장님.
팔만 원.
팀장님, 아까 이거 연습 없었잖아요.
아, 그냥 해.
여기
신나게 신나게 치세요. 신나게.
신나게.
꽃장팀 각 이만 이만 원, 팔만 원.
You belong with me. Have you ever
엣지요.
아, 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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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진심이에요, 여러분들. 가자! 신나게!
뭔지 몰라요. 팀장님 그냥 막 틀어요.
신나게! 신나게!
엣지형! 엣지형!
신나게!
엣지형!
신나게!
엣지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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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사기를 좀 해주세요.
여기서 잠깐만요.
사기도 안 하고 자기 혼자 틀어.
아이, 지금 집중하세요. 특검 형님이 삼십만 원, 꼬찬이.
어. 네!
특검 형님이 꼬찬이 삼십만 원, 꼬찬이 같아요. 특검 삼십만 원.
이번 또 뭔데?
뭐, 왜, 왜, 왜? 아, 무릎 끊어. 아, 야, 무릎 너 무릎 끊어.
삼십만 원 꼬찬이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야.
가자. 특검
뜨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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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까봐!
특검
뜨까봐!
특검
뜨까 뜨까 뜨까봐! 뜨까봐!
특검
뜨까봐! 뜨까봐! 씨발 맞아?
맞아,
뜨까봐! 맞아 이 새끼들아! 아이 씨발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아.
아니 부담감 아니 이거 사전에 예고된 거예요?
아이 씨발 리액션 연습할 때 이거 없었다니까. 야 리액션 리액션 연습할 때 이거 없었는데.
급조된 거야, 급조.
사전에 이거 된 얘기야?
어.
아니요, 급조된 거예요.
얘기 얘기된 게 없어요.
아, 급조야?
처음 들어봐.
그쵸, 그쵸.
노래 처음 들어봐.
아, 꼬찬이 삼십만 원.
야 미쳤다 미쳤다.
감사합니다, 형님.
와, 호방팀.
아유, 웃겨라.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잘 됐으면 된 거 아니야?
맞죠, 맞죠.
아 맞죠 맞죠.
꽃찬이 이름아.
텐션 올려!
호방팀 빨리 일어나요.
근데 이 정도면 전담 선생해야 되는 거
야, 호방팀!
만 원 없어졌는데요?
아닌가요?
호방팀 일어나세요 다.
저기.
호방팀 일어나세요!
엣지 누나가 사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같아요.
우와! 맞아, 맞아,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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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엣지 누나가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가자!
야, 발 들어, 발 들어, 발 들어!
엣지 형!
엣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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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지야,
엣지요.
엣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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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신나게 신나게
감사합니다. 엣지님 너무 감사합니다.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이야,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와, 잠깐만. 선님이 밉상 동동 이십만 원. 와! 선님 동동의 가운데. 동동의 가운데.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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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
사나, 사나, 사나, 사, 아, 사, 아, 사, 아, 사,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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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에브리바디
와, 동동이
선누나! 감사합니다.
선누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더, 아, 더, 더 예의차를 더.
그 뭐지?
꽃잔디 각 오만 원, 이십만 원.
야!
선님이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이십만 원.
더,
선어,
사나,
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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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어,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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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아, 사, 아, 사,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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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사나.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아까 꺼졌어요.
점수가 어떻게 되죠?
네.
야, 국고 십만 원 뭐야?
누가?
선누나가.
우와!
와, 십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왼쪽 오른쪽 left right 돌리고 돌리고 땡겨 땡겨 손을 땡겨 왼쪽 오른쪽 left right 돌리고 돌리고 땡겨 땡겨 손을 땡겨.
아, 감사합니다. 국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현 수장님께 우리 소중한 동동이 형의 반분 선누나께서 국고 십만 원이다.
사나 사나. 아, 감사합니다. 네.
와, 잠깐만. 이백삼십일 대 이백구십구. 와.
아, 제가 저희 팬분 은둥 형이셔서 이제 한 번 한 번씩 깨실 시간인가 봐요.
아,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고. 아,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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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정도 했으면 이제 호방팀 지지 쳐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아직 사십 분 남았잖아요.
언제 이 정도면 차이가 좀 많이 난 것 같은데?
아, 저희 한 방 있습니다.
아까 더 많이 났잖아.
한 방.
저희, 저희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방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호방팀 일어나세요.
아, 가자!
다시 앉아주시고요. 춥죠? 예, 춥죠? 추우니까 한번 일어나세요. 엣지 누나가 사십만 호방팀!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엣지야!
시그! 시그로 가자, 시그로.
엣지 누나가 사십만 원!
엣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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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엣지, 엣지, 엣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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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엣지요! 엣지 오케이! 자, 다시 손 잡아. 손 잡으세요.
뭐야, 뭐야,
엣지, 여기 옆에서 듭니다, 옆에서.
어디, 어디, 어디 꺼주세요.
이런 네거티브. 자, 엣지 누나가 하면 미래다 하면서 들면 돼요. 엣지 누나가 미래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아, 이제 슬슬 뭐 올라오나 보네요, 분위기가.
다들 감사합니다, 진짜.
예.
예.
감사합니다. 야, 이거 뭐 치열한데? 얼마 차이 안 나.
와, 제발.
차이가 안 나. 이백칠십일 대 이백구십구.
야.
저희한테 몇 시까지예요, 이거?
저희
국고, 국고
끄도록 할게요.
꼬찬이 팀.